할렐루야. 12월 8일 수요일 원포인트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곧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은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이 시간 주인의 마음을 아는 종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시대 때는 그렇게 대단한 문화생활을 할 만한 여건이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어떤 기회에 20대 때에 명동의 엘칸토 극장에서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을 본 적이 있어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처음으로 본 연극이 아닌가. 물론 뭐 유랑극단들은 좀 이렇게 동네에서 봤던 기억은 있습니다만은 제대로 된 어떤 세트장에서 아주 코앞에 연기자들이 연기하는 것을 보면서 이 사무엘 마케티의 그 고도를 기다리며 처음에는 좀 난해한 느낌도 들고 구체적으로 저게 뭘 의미하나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만 결국은 고도라는 것은 하나님인데 그 죽은 나무를 상징해 놓고 하나님이 오셔야 한다 하는 어떤 그 주제인데 결국 하나님은 오지 않는다 하면서 인간의 하나님의 그 기다림을 말살하는 내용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여기 이제 보시면은 오늘 주님은 카운트다운 하신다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카운트다운 되고 있는 걸 여러분 하루하루 느끼죠? 오늘 여러분은 마지막 허락된 인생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후에 나를 데려갈지, 내일 데려갈지, 아니면 10년 후에 갈지, 20년 후에 갈지, 30년 후에, 40년 후에 갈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허락된 시간을 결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하루는 그처럼 엄중한 시간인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은 역사 자체를 하나님께서 창조에 또 구원의 회복의 큰 그림으로 역사를 운행하시다가 마지막에 주님은 역사를 종결시킬 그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은 바로 처음과 시작이요 마지막이란 뜻이죠. 오늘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어떤 태도를 갖는 게 지혜로운 자의 삶이냐. 첫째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라. 이 말은 여러분 군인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비상이 걸리면 군목까지 쓰고 워카 신고 완전 군장하고 그대로 자다가 그대로 비상 걸리면 다시 일어나 뛰어야 돼요. 이거는 전시 때 잠시 동안 어떤 그 막간의 고요함이 있을 때 다시 비상하면 바로 일어나야지 옷을 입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거룩한 긴장, 하나님의 마지막 마라나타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앞세우는 깨어있는 긴장을 가지고 살아라 하는 거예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그랬어요. 이걸 은유적으로 말하거나 아니면 비유적으로 풍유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허리에 띠를 띈다는 것은 항상 움직일 준비, 항상 파송될 준비, 항상 갈 준비, 항상 주님을 맞을 준비. 등불을 켜라는 말은 오늘 우리가 모든 영역 속에서 깨어있는 삶을 말하는 걸 의미할 수 있죠. 기도에 깨어있어라, 어떤 사명에 깨어있어라, 오늘 주님의 봉사에 깨어있어라, 어둠에 빠지지 말아라 하는 건데 오늘 36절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하라. 이거 아마 이제 부모가 돼본 분들은 이 말의 의미를 더 가슴 깊이 와 닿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녀가 여러분 어떤 때 신나게 놀 때 9시를 넘기고 11시를 넘기고 12시를 넘기면 그때부터 잠을 못 자는 사람 하나 있습니다. 부모요, 아니면 아버지는 잘지 몰라도 엄마는 자지 못해요. 내 딸이, 내 아들이 하면서, 물론 연락도 과거에는 뭐 연락할 길도 없을 때는 더더욱 그렇죠. 지금이야 뭐 우리가 쉬운 핸드폰이 있으니까 연락이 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때까지 문 쪽을 바라보며 문을 기다리며, 이게 긴장과 깨어있음, 염려까지 있습니다만은 오늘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하라는 말은 오늘 주님이 언제나 올지, 12시에 올지, 새벽 3시에 올지, 6시에 올지, 9시에 올지 우리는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37절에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이렇게 말함으로 주인과 함께 큰 기쁨의 한 잔치를 벌일 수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오시는 이 방법과 스타일을 성경은 어떻게 우리에게 쉽게 설명하는가 하면 오늘 39절 말씀처럼 도둑이라고 해요. 도둑처럼 온다 그랬어요. 과거에 통일도 어떤 분이 도둑처럼 올 수 있다는 말도 했습니다마는 정말 아직도 우리는 기다립니다. 깨어서 문고리를 보며 어떤 때 하나님이 북한의 문을 열어줄지, 아니면 대한민국을 열방 앞에 세울지, 어떤 때 우리 가정 속에서 하나님이 은총의 문을 활짝 열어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할지 기다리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는 불경기 때도 준비하고 있고 오늘 코로나 때도 예배로 기도로 등불을 끄지 않고 여러분 살아서 기도하는 이유는 오늘 every day, every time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 뭐라 그랬어요? 이 40절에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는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랬어요. 자, 이 대목에 대해서 모든 이단들은 소위 시한부요 날짜를 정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마는 하나님 결코 그렇지 않다. 우리의 깨어있는 거룩한 긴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늘 인간들은요, 그 날짜를 제시함으로 그 전까지는 무슨 생활을 하든 무슨 짓을 하든 거기에 걸맞는 일을 함으로 이렇게, 그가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은 과정을 보세요. 오늘 현재의 삶에서 나와 동행하면서 예배를 받으시는 분인데 그런 방법 쓰시겠어요? 내일은 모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긴장할 수밖에 없고 의지할 수밖에 없고 주님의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고 주님의 인도를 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인정이 내 인생 속에 들어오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이 내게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걸 위해서 사람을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앞으로 내가 2022년 10월 29일 날 온다, 야, 그렇게 말씀하시겠어요? 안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경이 그날과 그 시는 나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했어요. 이 말은 너희는 지금 나와 깊은 깨어있는 교제를 하자 이겁니다. 코로나 끝나면 교회 갈까요? 코로나 끝날 때는 이미 몸이 마비돼서 교회 못 나올 수 있어요. 지금 등불을 켜고 있는지를 살펴야 돼요. 지금 내가 문고리를 보고 주님이 언제 오실지 거룩한 긴장이 살아있는지를 봐야 돼요. 그 살아있는 깨어있으면요, 성경 어디를 봐도 깨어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하루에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5분 기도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1시간 기도하십니까? 그래도 예수님께서 1시간 동안이라는 1시간은 one hour time은 아니지만 그래도 1시간, 그래도 우리가 이걸 문자적으로 이해하고 1시간이라는 말로 이해해도 너무 좋아요. 1시간 동안 깨어있을 수 없더냐라고 할 때 역사에, 그래서 오늘 깨어서 내가 하나님의 주님의 재림을 기다릴 만한 영성이 오기까지, 마음에 여러분 은혜가 차기까지, 하나님 말씀의 확신이 차 들어오기까지, 내 안에 이 세속의 세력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마음을 얻으려면 1시간은 기도하셔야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늘 준비하고 있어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여러분, 오늘 저는 주인이 기뻐하는 종의 자세를 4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주인이 기뻐하는 종의 자세, 여러분 어떤 겁니까? 때를 따라 적절한 시간의 분량을 따라 하나님 적절하게 오늘 하나님이 곡물이 정해진 일정한 분량을 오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인의 그 집 종들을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서 나누어 주는 것, 주인을 대신해서 잘 그 관리와 청지기 일을 감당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당신 스스로도 여러분 청지기적 어떤 존재임을 기억하셔야 돼요. 내게 허락한 시간도 하나님이 내게 맡긴 거예요. 내게 맡긴 생명도 내게 맡긴 거예요. 시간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잘 분배해서 때로는 예배에, 기도에, 그리고 나머지 생업에, 그리고 나서 교육에, 어떤 면에서 보면 자기 몸 관리에, 이거 잘 분배할 줄 아는 거, 이거 여러분 참 아주 건강한 청지기입니다. 이렇게 잘했다 칭찬받는 청지기. 어떤 사람은 남보다 적다는 것으로 비교의식에 늪에 빠져서 좌절하고 땅속에 묻어버린다. 하나님이 그 긍휼하고 안 됐다라고 말할 줄 알았더니 주님이 오시더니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 엄중한 책망을 하는 걸 볼 때 비교의식할 거 없어요. 우리는 내가 받은 거 여러분 관리하면 돼요. 내가 받은 재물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청지기로 적절하게 나눔한다라고 할 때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인을 기다리며 주인을 대리하여 이렇게 깨어서 자기 사역까지 감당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칭찬받는 오늘 주의 청지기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칭찬받는 청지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인의 마음을 알고 주인의 마음을 나누며 주인과 동행하는, 그리고 주인을 기다리는 깨어있는 참 청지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